자, 4월 22일 오후 야구 6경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요코랑 한신 경기부터 해보도록 할 텐데, 일단 이 경기는 뭐 타선이나 뭐 그런 불펜 이야기를 하기 전에 일단 바우어에 대해서 조금 어떻게 규정하고 갈 것인가, 사실 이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. 바우어가 이제 지난 경기에 좀 흔들렸죠. 지난 경기에 되게 흔들렸는데 이게 뭐 어떤 이유인지는 잘 모르겠어요. 사실 좀 더 지켜보고 싶은 생각이고, 저는 뭐 안 좋은 선수다? 라고 하기에는 안 좋은 선수는 아닌 것 같아. 그래서 저는 어떻게 좀 보냐면, 일단 뭐 흔들리고 있는 거는 기정사실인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지표 중에서 피안타율이 굉장히 높은 것도 우리가 조금 체크를 해야 되는 포인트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반등하기 전까지는 좋게 볼 수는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. 그리고 <clears throat> 사이키가 나오는데, 일단 요코 타선은 사이키를 공략할 수는 없을 것 같아. 기본적으로 이 사이키에 대한 공략이 그렇게 쉬워 보이지는 않아요. 않아요. 그리고 이제 한신 타선도 뭐 어느 정도 올라온 감이 없지 않아는 있는 것 같다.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뭐 누가 이기더라도 그렇게 큰 점수차로 이길 것 같진 않아서 일단 2.5 풀과 함께 언더 보겠습니다. 언더. 저는 이 경기는 언더 접근이 가장 괜찮아 보이는 경기라고 생각을 합니다. 프렌이랑 언더 이렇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별로 좋아 보이는 경기도 아니고 베팅할 것 같지도 않아요. 그래서 첫 경기는 조금 깔끔하게 넘긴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자, 요미랑 주니치. 자, 일단 이 경기가 가장 배당이 낮죠. 일반승 받은 쪽의 배당이 가장 낮은 걸로 저는 기억을 하고 있는데, 그러니까 가장 큰 이유는 선발의 차이예요. 선발의 차이. 선발의 차이가 가장 크고, 그리고 두 번째는 요미우리 같은 경우에는 <clears throat> 불펜도 좋고, 그 다음에 타선도 뭐 어느 정도 나쁘지 않다 정도고, 주니치는 너무 안 좋죠. 타선도 마찬가지고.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요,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일반승밖에 보이는 게 없습니다. 그러니까 언오버로 틀기도 사실 좀 어려워. 그러니까 뮬러가 공략당한다고 하고 오버를 찍기에는 두 팀 다 이제 불펜에 대한 메리트는 있는 팀이다 보니까는 실점이 얼마나 나올지는 모르겠고, 그렇다고 언더를 가기에는 다른 경기들 언더가 좀 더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뭐 이런 경기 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요미승 마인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
히로시마 야쿠르트 해보도록 할 텐데, 별로 막 그렇게까지 좋아 보이는 경기는 아니에요. 이 경기가 뭐 선발에서의 강점도 히로시마가 있는 것 같고, 그리고 그거긴 하지. 사실 이 경기를 야쿠르트를 조금 보기가 가장 힘든 이유는 타마무라가 사실 야쿠르트 상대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는 거, 이 부분은 우리가 조금 감안을 해야 될 것 같고, 추가적으로 이 야쿠르트 그 원정 팀타율 1할 때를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는 타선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선발도 생각해보면은 히로시마가 좀 더 유리한 경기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 경기도 히로시마 승, 마인까지 보도록 할 텐데, 이게 우치가 약간 걸려있는 경기이기도 해서 아닌가? 내가 봤을 때는 우치 경기이긴 해서 조금 생각하면서 베팅해야 될 것 같기도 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니폰햄, 그 다음에 라쿠텐 해볼 텐데, 이 경기는 그렇게 길게 이야기 안 할게요. 그 있잖아, 지난 경기 니폰햄, 니혼햄 이제 이야기했을 때 그 막 타선 실험을 한다, 그러니까 타선 실험을 한다, 이게 좀 골자였잖아. 그러니까 타선 자꾸 막 바꾸고 유의미하게 바꿨단 말이야. 그래서 그 상황 속에서 좋은 타선이 없었어. 그러니까 결과를 낸 타선이 없었거든. 근데 지난 경기는 결과를 냈죠. 지난 경기는 결과를 내서 어떻게 보면 타선에 대한 반등이 있었다라고 보는 게 되게 긍정적인 신호인 것 같아, 니혼햄 입장에서. 저는 이 경기는 개인적으로는 뭐 니혼햄 쪽을 봐도 그렇게 큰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있을 것 같진 않아요. 그래서 니혼햄 승 마인, 그 다음에 뭐 니혼햄 하나 보고 오버도 볼게요. 그 정도로 니혼햄이 좋아 보이는 경기고, 니혼햄 하나 보고 오버 본다는 건 당연히 마인 접근이 배당 대비 메리트가 더 있다는 소리겠죠. 그래서 이 경기는 간다면 그냥 마인 갈 것 같아. 굳이, 물론 홈이긴 하지만서도 굳이 일반승만 따고 싶지는 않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지바 세이브 경기는 패스합시다. 세이브가 좀 더 좋아 보이긴 해요. 세이브 2.5 프레니.
이 경기도 딱 우리가 봤던 그 관전 포인트가 딱 있는 게 뭐냐면, 소뱅에서 가장 믿을 수 있는 선수? 타선에, 아니 뭐야, 투수에서 모이넬로밖에 없어요. 모이넬로밖에 없고, 근데 여기서 우리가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, 그래 모이넬로 등판했어. 그럼 소뱅 일반승 쉽게 갈 수 있어? 나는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가장 큰 이유가 결국 이 소뱅의 타선이 득점을 잘 해줘야 되는데, 사실 타지마 상대로 뭐 어느 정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. 진짜 지금 상황의 소뱅 타선이라면 그렇게 많은 득점을 할 거라고 생각은 안 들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요, 그냥 언더 접근이 배당도 높고 훨씬 편해 보입니다. 그래서 이 경기는 뭐 소뱅 승을 보기는 하나 배당 대비 메리트도 막 그렇게 있어 보이지도 않고, 뭐 물론 이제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. 그래, 아니 소뱅에서 모이넬로 경기 소뱅 안 가면은 뭐 갈래? 이럴 수 있어. 근데 뭐 갈래가 문제가 아니라 소뱅을 못 가는 거예요. 결국 타선에 대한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는 개인적으로는 언더 접근이 좀 마음 편할 것 같아요. 소뱅이 뭐 이 경기에서 대량 득점을 할 것 같지도 않아 보이고, 반대도 마찬가지고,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언더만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하고 추천받고 1순위 오픈하고 마무리합시다.